여러분들 그 커피 좋아하시죠? 어, 커피도 기본 상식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는 게 뭐냐 그러면, 편두통 있는 사람은 커피를 계속 먹으면 안 되고, 안 먹다가 머리 아플 때 좀 먹어줘야 되고, 그 다음에 그 긴장성 두통 어, 있으신 분들도요, 커피를 이제 하루 석 잔 이상은 먹지 마세요. 그게 몸에 많이 먹으면 그게 오히려 또 두통으로 작용해요. 그래서 그래요. 어, 기본 상식적으로 알고 계셔야 되고, 제가 이거 짧게 얘기해 주고 싶은 것은 뭐냐 그러면, 그 얼굴에 열감 있죠? 열감하고 눈 쪽에 두통 있고 그런 편두통에는 열을 식혀줘야 돼요. 그쵸? 혈관을 확장시키면 안 되니까 수축해서, 어, 그랬을 경우에 그 두통이 내려와요. 그 눈 두통도. 그러신 분들은 냉커피. 음, 그거 반대로 이제 긴장성이라든가 그런, 음, 그러신 분들은 온커피. 그 혈관을 이제 조금 이완을 시켜줘야 되니까 그런 식으로 커피 먹는 것을 상식적으로 알고 계시면 되고요. 뭐 아픈 사람이 아프든 안 아프든 맨날 냉커피만 먹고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되니까 그거 본인들 알아서 조정하시고, 커피는 약도 되고 어, 병도 돼요. 그것을 잘 캐치하시고, 특히 편두통 음, 있으신 분들은 그 커피를 그 아플 때만 음, 먹는 게 좋아요. 어, 그리고 일반인들도 보통 석장 이상은 드시지 않으면 그렇게 해롭지는 않습니다. 음, 그렇게 하셔가지고요, 여러분들 그 기호대로 즐기시면 됩니다. 이상입니다.